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금요일 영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요일까지가 연휴 기간이었어서 그런지 금요일이 정말 금방 돌아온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요 금무지 한 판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전체적인 얼굴 보시면요, 얼굴도 다 다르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크기도 좋고 사이즈, 얼굴도 다 다르면서 뿌리도 완벽하게 내려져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금무지인데 자, 여기 보시면 금 완벽하게 나와 있는 아이도 있어요. 색감 너무 예쁘죠? 자, 복륜의 요 아이. 요 아이도 철한데 금 완벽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살짝씩 금을 가지고 이렇게 묻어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 금무지다 보니 자, 얼굴은 요 아이는 연두빛이 굉장히 많이 돌고요. 다 각기로 특징이 있어요. 요 아이는 엄청 환엽이고, 요 아이는 잎장이 살짝 뒤집어지면서 수형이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또 보이는 아이가 요 아이는 사이즈가 엄청 좋고, 옆에 아이는 자주빛 색감이 이제 창에 돌면서 약간 금은 아니지만 수박금이라고 불리는 그런 계열의 아이들과 색감이 좀 비슷하게 나오는, 네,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입장 보시면 다 짱짱하게 너무 예쁘죠? 전체 금무지. 요 아이들은 하나씩 그냥 화분에 딱 심어가지고 놔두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요 연두빛의 요 아이는 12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위에 요 아이 사이즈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거의 15cm, 크기 15cm고요. 자, 요 아이는 한 10cm 정도 되고 있고, 금 완벽하게 나와 있는 요 아이 정도가 한 8cm인데 요 아이가 제일 작아 보여요. 자, 요 정도 사이즈가 제일 작고 나머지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한 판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37번입니다. 마릴린. 마릴린 한 판으로요. 지금 요 판은 이제 금무지도 있고요. 금도 나와 있고. 자, 저희가 금 번식하면서 나온 아이들 이렇게 막 심어 놓은 아이들이라서 지금 수량도 엄청 많습니다. 수량이 이렇게 빽빽하게 나와 있어요. 중간에 보시면 요 아이는 완벽하게 금 나와 있고요. 자, 마릴린이 처음에 녹이 진하다가도 또 키우시다 보면 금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보시면요, 이렇게 금 나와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런 식으로 금이 나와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금무지인데 금무지도 얼굴이요, 이렇게 환엽으로 나오는 아이도 있고, 잎장이 요 끝에가 까맣게 요 색감이 또 잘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변이가 왔어요. 마릴린 녹금이라고도 이렇게 판매가 되긴 하던데, 자, 요렇게 변이 녹금 형식으로 해서 살짝씩 네, 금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얼굴도 있습니다. 그래서 키우시다 보면 여러 가지로 변이가 오기 때문에 자, 금종자의 아이들은 꾸준히 번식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워낙 수량도 잘 나와 있는 그런 판이라서 지금 사이즈가 요 금 잘 나와 있는 아이는 한 8, 9cm 정도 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요 정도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나오고요. 조금 더 큰 아이도 있고, 그다음에 중간중간에 보시면 뭐 한 5cm 정도 되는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자, 여러 가지로 크기도 다양하게 나와 있는 그런 판이고요. 자, 마릴린입니다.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38번은요, 엘크온 한 판입니다. 가격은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쌩얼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들이 많네요. 자, 여기도 복륜이 아주 또렷하게. 이 아이도 지금 수형이랑 얼굴이, 자, 금 발현도 괜찮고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도 괜찮고, 지금 속에 보면 자구까지 달고 있어요. 자, 여기도 얼굴 풀리면서 쌩얼 나오고 있고, 자, 3두, 4두, 4두까지 나오는 요 판의 아이들은요, 여기서 심어져서 좀 키워진 그런 아이들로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금 발현도 괜찮고 살짝 핑크빛이 돌면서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 전체적으로 쌩얼 위주로 나와 있는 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얼굴 한번 보시고요. 크기는 자, 요 아이 큰 편이고 한 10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요 정도 8cm. 크기는 다양하네요. 자, 요 아이는 6cm까지. 자, 5, 6cm부터 10cm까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엘크온 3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939번입니다. 모란동백이고요. 군생인데, 자, 여기 보시면 두수 엄청 잘 나와 있고요. 지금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 완전 환엽에 색감이 정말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만 일단 사이즈부터 좀 볼게요. 크기가 한 7cm 가까이 나와요. 자, 크기도 괜찮죠? 자, 요 아이 있고요. 자, 1두 있고, 여기 2두, 3두, 4두, 자, 5두, 6두, 7두, 8두. 엄청 많죠. 요 아이도 지금 크기 괜찮네요. 요 아이도 크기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아까 전에 처음에 보신 그 아이하고 딱 똑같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지금 얼굴 두수만 따졌을 때도 지금 제 눈으로 정확하게 확인되는 아이만 아까 8두 나오죠. 자, 군생으로 드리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쁜 모란 동백이고요. 전체 요거 통째로 해서요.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40번은 시밀레금 소개하겠습니다. 가격 2만원 드릴게요. 자, 층수 잘 나와 있고요. 자, 요 손톱에 찔리면 아플 정도로 아주 날카롭게 <laughs> 네, 지금 창이 너무 멋있게 잘 나와 있는 상태고, 중간중간에 보시면 요런 돌기 표현으로요, 울퉁불퉁하게 나오는 요런 특징이 가지고 있는 네, 금이고요. 시밀레입니다. 시밀레 사이즈는 11cm 정도 되고 있어요. 자, 층수 잘 나와 있어요. 940번 시밀레 2만원 드릴게요. 네, 다음은요, 거미금이고요. 여기 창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 자, 뿌리 있어요. 뿌리 있고 빨갛게 붉은 색감이 정말 예쁘게 올라온 아이네요. 사이즈 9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층수 되게 좋아요. 사이즈 9cm에 뿌리 있고 10,000원 드릴게요. 942번입니다. 프랭크 3번이고요. 자, 레드선이라고도 네, 불리더라고요. 자, 요 아이는 얼굴이 약간 좀 밝은, 네, 밝은 색감의 네, 프랭크 3번 얼굴이고요. 그리고 핑크빛이 너무 예쁘죠. 잎장이 완전 동글동글하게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는 그런 상태고요. 자, 지금 요 사이즈는 한 9cm 나옵니다. 얼굴 크기는 9cm. 속에 보시면 녹 짱짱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핑크빛 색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와 있는 자, 프랭크 3번입니다. 자, 이 아이는 가격 18만원 드릴게요. 자, 943번입니다. 파이어볼이고요. 자, 요 파이어볼도 자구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창이 엄청 멋있는 그런 아이예요. 진짜 창의 그 환엽성이요, 그냥 몬스터급의 완전 대형종으로 자라기도 하면서 잎성이 엄청 좋은 네, 그런 아이고요. 자, 요 자구 지금 색감이 완전 핑크빛으로 많이 물들어 있는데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되고 있고 뿌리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실뿌리. 뒤에 보면 잎장 너무 크죠? 잎성이 엄청 좋습니다. 자, 실뿌리 지금 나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옆에 보시면 요 아이가 파이어볼입니다. 잎장이 대단해요. 자, 참고하셔서 봐주시고, 자, 요 아이 자구는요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44번은요 SP로 소개해드리는 아이입니다. 창인데 창 색감이 정말 예쁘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요. 자, 한국 모습이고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 자구도 하나이 데리고 있어요. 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측면으로 보셨을 때 이런 느낌.
자, SP로 소개해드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은 3만원 드리도록 하고요. 사이즈가 지금 15cm가 넘어서 한 17cm, 18cm 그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944번 SP. 자, 예쁜 화분에 한번 심어놔 보세요. 자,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45번은요, 무지개금인데요. 자, 요 무지개는 지금 뿌리는 없어요. 자, 이렇게 뿌리가 없는데 층수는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층수 잘 나와 있고, 근데 여기 한쪽 부분에, 요 부분에, 아, 여기 상처네요. <laughs> 네, 여기 마른 상처 하나가 있고요. 여기 일부분 잎장에 한 두세 개 잎장이 조금 금기가 강하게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 점은 참고하셔서 봐주시고, 자, 요 무지개금 뿌리는 없습니다. 새 뿌리 받으셔야 되고 크기는 괜찮아요. 자, 크기가 9cm, 9cm에 아까 층수, 자, 보여드렸죠. 층수 잘 나와 있고요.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원앙입니다. 자, 굉장히 환엽성이 좋은, 잎장이 진짜 동글동글하게, 원앙이 원래 잎성이 동글동글하잖아요. 요 아이가 그대로 지금 그 특징이 아주 잘 묻어나는 그런 아이네요. 그리고 원앙하면 좀 자주빛의 진한 그런 색감, 묵직한 그런 색감의 아이도 있는데 요 아이는 되게 밝아요. 전체적으로 약간 자주빛보다는 핑크빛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더 어울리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런 색감도 굉장히 또 매력적이네요. 자, 요 환엽의 원앙, 지금 크기가 한 9cm가 딱 정확하게 살짝 넘어갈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요 풀분이요, 9cm 풀분인데 거의 흙이 잘 안 보일 정도로 꽉 채워져 있어요. 층수도, 자, 요렇게 층수도 요렇게 요 아래 땅까지 나와 있습니다. 잘 나와 있고요. 가격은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48번은요, 로제 색금입니다. 로제 색금으로, 자, 여기 특히 뒤편으로 이렇게 핑크빛이 올라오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아이고요. 자, 가격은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요 아이 지금 되게 괜찮아요. 크기가 지금 10cm가 정확하게 10cm가 살짝 넘어가는 그런 크기 가지고 있네요. 자, 로제 색금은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49번 아메스트로 대품입니다. 자, 요 풀분 사이즈가요, 18cm 풀분인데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꽉 채워져 있죠.
자, 층층이 요런 모양도 잘 잡혀져 있으면서 요런 복륜의 느낌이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나와 있는 아메스트로고요. 사이즈는 풀분 사이즈만큼 나올 것 같아요. 자, 풀분 사이즈 못해도 17cm는 무조건 나옵니다. 자, 이 아메스트로 크게 대품으로 키워보셔도 되고요. 자, 아메스트로 없으신 분들은 한번 쳐서 자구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구 또 이게 키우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죠? 자, 이 아이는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50번 오늘 마지막 아이는요, 샤넬 마리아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요 샤넬도 크게 키우시면 모주급으로 키우셔도 될 만큼 지금 금 발현의 얼굴이 진짜 완벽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 지금 근데 요 아이가 저희가 풀분으로 옮기면서 기존의 뿌리를 좀 많이 없앴어요. 이렇게 정리를 해서 거의 지금 뿌리가 남아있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 새 뿌리 받으셔야 되니까 그 점은 참고하셔서 요 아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으로 보시면 위에는 보이진 않지만 아래쪽에 작은 요런 숨은 잎장들이 있어요. 그래서 층수도 괜찮게 나와 있는 편이고요. 자, 요 아이는 샤넬 사이즈 한번 볼게요. 크기는 지금 한 9cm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950번 가격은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